김치 냉장고에는 식혜가 있었네. 그냥 냉장고에는 없었다네. 김치 냉장 김치 냉장 김치 냉장 김치 냉장 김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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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 김 김 김 김 김 김 김 김치 냉장고 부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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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식혜케케 부악 부악 식혜케 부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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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악. 어?
뭔데? 이거 오진다고요? 아, 뭐야. 저걸 먹어? 뭐야? 우와. 저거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하면 소리가 나 원래? 아이씨. 지랄하지 마, 이씨. 뭔 소리야. 아이씨. 뭐래.
소리 들어봐. 아, 이거 좀 그만해. 이거 좀 그만해, 진짜. 근데 진짜 맛있어, 얘는. 진짜 바삭바삭해. 진짜 얘는 잘 됐어요, 근데.
너무 오랜만인데?
모자.
정보 10년차 유튜버 우왁굳은 곧 있으면 7개월차 유튜버 손태경의 62만을 따라잡는다.
잠은 자셨어요?
목소리 개빠았어?
아니요.
안 잤어요?
예.
저 잘생긴 척하는 목소리 개빠았어.
몇 시에 왜 그거 하루 종일 깨 있는 거예요?
예. 오늘 안 오신다면서요.
그러면은
나도 안 온 줄 알았어, 쟤.
오늘 마크 안 한다면서요. 두 분 휴방이라면서요.
나도 안 하는 줄 알아.
제가 언제
왜 갑자기
아니, 난
그랬어요?
와가지고 마크 할 예정 딱 다섯 마디 다섯 글자 보내놓으면은 내가 그러면 알겠습니다 하고 그냥 대기 타고 있어야죠.
목소리 높이지 마, 목소리 높이지 마, 목소리 높이지 마, 목소리 높이지 마! 목소리 높이지 마!
내가 누구를 뭐 쫓아다니냐고. 아, 이 씨발!
못생겼어. 자기야, 내가 호떡 해줄게.
샤라랄라랄랄라. 한 번 더! 샤라랄랄랄랄라 샤라랄랄랄랄라 샤라랄라라 샤라랄랄라 샤라랄라랄라라. 한 번 더! 샤라랄라랄랄라 호우예 샤라 샤라랄랄랄라 샤라랄라랄라라 샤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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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라랄랄라 와우 예 샤라랄라랄라라 와우 예 와우 예 와우 와우 와우.
그 밤에 그 밤 어머니의 주름 그 사이로 그 밤에 그 밤 그 밤에 그 밤 따뜻한 별빛이 내린다. 샤라랄라랄랄라 샤라랄라랄랄라 샤라랄라라 샤라랄랄랄랄라.
아, 개쩐다.
아이, 구라치지 마세요. 다 들리면서. 오늘 아까 전에 아침에 일어나가지고 오늘 막 뭔가 그 저기 뭐야 제가 막 할 게 많았었어. 막 화장 저기 뭐야 은행도 갔다 왔어야 되고. 뭐야, 진짠가? 아, 들리잖아요. 아, 진짜 짜증나게. 씨.
시작. 시작. 시작, 시작, 시작. 시작, 시작. 시작, 시작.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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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 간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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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지. 간지, 간지, 간지. 간지, 간지, 간지. 간지, 간지.
아나.
작은 풍선님 구독 감사린 감사합니다.
야. 김점래 야.
왜?
잠돌이.
어? 아니 점돌아, 너 왜 목 매달고 있냐? 안돼. 아니, 점돌.
기분 탓이라는 것 알아주세요. 휴지가 왜 저기 있죠? 아마 너 같은 이유는 아닐 거예요.
꼰대에 대해서 정의를 족같이 알고 있는데 그냥 나이 많고 그냥 막 옛날 이야기한다 그래서 꼰대가 아니야. 옛날 사람들이 꼰대라고 정의해 놓은 거는 그냥 자기 아집의 그 틀에 갇혀가지고 그거밖에 모르고 뭐 활동도 안 하고 앞으로 나가지도 않고 그냥 그 자리에서 그것만 갖고서 짤짤짤짤 매고 있는 그런 사람들이 그 밑에 있는 사람들한테 그것만 하라고 자기랑 똑같은 걸 하라고 그러는 사람들이 꼰대인 거야. 나야? 나네?
아, 으소, 친구, 달려, 달려, 달린다. 우리 친구 오늘은 어떤 선물 걸릴까요? 아, 육포상 걸렸네요. 으쏘, 으쏘, 이 쌍놈 새끼야, 고맙다. 잘 쓸게요.
2분 지났다. 카메라 사랑이라고? 난 카멜이 아닌데? <laughs> 저기요. 저 카멜이가 누구야? 온년이야. 온년이냐고. 어?
What?
Everybody loves the things you do, from the way you talk to the way you move. Everybody here is watching you, 'cause you feel like home. You're like a dream You.
Why?
But if I you're all alone, can I have the moment before I go? Oh. 'Cause I've been myself all night long, hoping you're someone I used to know.
Bro, you told us you weren't gonna do that in Korea.
You look like a movie.